아이고, 씨.
분포.
분폭이요.
어, 여기. 저기 같이 맞아요, 허브님. 공성님 이쪽으로 오실래요? 네, 네, 거품 쪽으로. 이렇게.
어서 오세요.
어, 뭐, 그랬어요? 칼 쳐볼게요.
일 분.
한 분.
들고요.
열두 시도 뺄게요.
호떡 하야 X 귀엽는 짱구 투표기 느리듀필리 삼 아이크사이 삼일 귀환님 추천 감자감자.
오반 절로 좀 가. 아, 대장님. 어.
분폭이요.
아, 내자 올리고. 과연. 한번 딜, 잠깐.
어, 다리를, 예, 여기, 여기서 잡을게요.
네, 여기서 하면 자리, 자리 바꿀게요. 네.
네.
흰분이요.
어,
들고요.
영군.
영구샷, 활성 맞아요?
신속 드릴게요.
네.
서로 뺐고. 고.
분포.
분폭, 아, 이게 쿨이 애매한데? 저 살성, 살성 맞았어요. 어.
예.
분포 또 나와요.
공포.
결계 올릴게요.
어. 네.
영도씨요?
영군.
아, 연구 맞았어요?
그렇죠.
철성도 맞았어요?
다 잡았습니다. 솔칼이요?
살려줘. 나, 나 왜 죽냐? 괴물.
오케이.
그냥 뭐 터지면서 죽었는 줄 알았고. 쫄한테 죽은 줄 알았어.
타 잡으면서 한번 터지는 것 때문에 그거에 좋은 것 같은데.
괴물 좋았어.
어떻게 보면 잘 죽으신 것 같아요, 형님.
이 트롤 짓을 해야 템이 나온다고. <laughs>
누군가 죽어야 되나?
부활 중이요.
수고하셨어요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자유로도 아니에요?
적치 괜찮아요.
어, 그럼 내려오신대?
어비스에선 괜찮았어요.
아, 조졌네.
땅에선 좀 별로였어요.
고생하셨어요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.
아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경건하게, 경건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.
일반 목걸이 좀 일반 목걸이 좀 뽑아줘. 다이아 바뀐 걸로.
돌아와서 한 바퀴.
어, 힘들어.
아니야, 동굴 가야지 너.
어? 와!
상 나왔어?
어, 왜?
떴는지 안 떴는지만 얘기해주세요. 나오긴 했어요.
떴어요.
어, 뭐야?
나왔어요?
뭐, <laughs> 대감 나왔어.
와, 양손검
와.
<laughs>
와.
<laughs>
<laughs>
대박이다.
실화야?
아니, 암포 여섯 번 왔는데 뭐, 뭐 다 먹네 나는. <laughs>
나 진짜 피자 하나 시키는, 아, 피자 시켜요, 나.
<laughs>
저, 저도 보내주세요.
예? 저 진짜 인간적으로 시, 형님, 인간적으로 시킵니다, 이거.
와.
와, 이건, 이건 아니지.
이거 어, 울죠? 어, 양손권 누가 먹었어?
어, 호범님.
<laughs>
<laughs>
저기 선생님.
팔아요. 양손검 팝니다.
선생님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얼마, 얼마죠? <laughs>
와.
야, 야, 이거 탱님 카톡 보내야겠다 이거.
아니, 여섯 번 왔는데. 다 먹노. <laughs>
호법 파티에서 양손검 나옴.
어. 이거 제노파티 이후로 지금 운이 내한테 나와 있어. 내 따라와야 돼.
야,
형.
응?
형운이 아니죠. 제가 뽑았잖아요.
그런가?
예.
나 공팍 가서 타 장갑 먹었는데?
아.
이거 강화해서 써야 되나?
이거 쓰죠?
양손, 양손 써야죠.
송구라마님 추천 감자 감자.
써야 되겠지? 상관없으니까.
저 레기온 그도 옮길 가죠. 저쪽으로.
네.
예, 가시죠.
안녕하십니까. 대검 나왔어요.
야. 제가 뽑았.
저 대금 줘봐야 쪼갤 건데 저 왜 줘요 저거 의리 대박.
제가 그냥 갖고 있을까요?
예, 저거 쪼개 맨날 저거.
아, 지금 취소.
어, 어.
아니, 타워 뭐 쉽네.
귀한.
몇 번 오니까 나오는데.
예.
저기 선생님 어디 가세요?
<laughs>
오늘도, 오늘도 죽는 거 멱살 잡고
<laughs>
그,
끌어줬잖아요. 예?
자,
그 대검을 주면 매일 쓰고 있는지 쪼갠지 확인해야 돼 저거. 어, 몰래 쪼갤 수 있거든.
아니 근데 지금 뭐 쓰고 있는 것보다는 <laughs> 나으니까 타화대검이
이게 창보다 그게 사거리가 작은
훨씬 좋죠.
거야? 이거는 십 강 해야 되나? 일 강으로
야,
나는 초보 차키차키님 추천
쓰나? 일 강 쓸래나?
뭐야 이게.
감자 감자.
형, 안우창.
우리 대박 힘냅시오.
왜 지팡이가 안 나왔어?
탱커킹 어떻게 해 또? 탱커킹 어떡하냐?
이따 열 시에, 열 시에 가기로 했는데 지금 카톡 보냈어요.
예, 안 가겠네.
호흡 파티에서 양손검 나옴 보냈는데.
이, 이미 울겠네.
진 미쳤다.
일단, 일단, 차 두 개.
형 이거 십
음.
나 다섯 개 먹을 거야.
강에서 쓰세요. 창 말고 창 말고 안호창 말고.
이거?
네.
밑에 뭐 박지?
아예 카톡 보냈어요. 나왔다.
밑에 십, 십구 박을까?
십구.
에?
하하.
십 프로라도 십 프로라도 박으세요.
십구 하면 되지.
예.
응.
십구가 낫겠지. 그러면 창은 뽀개야지.
야,
이거 뽀개야지, 이거. <laughs>
그 뭐지? 그거 있나 봐봐.
나 유물 없는데?
야,
이거 라크 없는 거지?
십사만 점 있네.
아니, 이거 라크 없는 거죠, 이거 안에.
형이 제가 뽑았잖아요.
응? 음.
그,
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피자나라 치킨공주 시켜도 되죠?
어, 어. 아, 하나씩, 하나씩.
저도 버스, 버스 타봅니다.
오케이.
응?
카톡 아이디 보내봅니다.
탄생되는데. 한 번 더? <laughs>
아, 저 이거 없어요, 이거.
라, 라크 없지 지금. 빨리 끝내줘 이거.
야, 근데 <clears throat> 뚜네 템이 여기, 여기 파티 뭐지?
디피다츠.
아니, 그문이 이상해, 이거.
저희 파티 잘 나와요. 아이 구문이 이상한 게 아니라니깐요 형님. 몇 번 얘기해요.
나 아니는 법서 못 먹었잖아요. <laughs> 그것도 내가 뽑아준 거잖아.
아니, 대검 나왔어, 대검.
아니 제가 팟을 일단 예 가자고
대검 떴었어요, 대검.
음.
해서 뿌렸잖아요 형님.
그 법선 누가 뽑았어?
법선 형이 뽑고 대검은 내가 뽑고.
아, 와, 나, 아, 이 캐릭 진짜 본캐 해야 되겠다, 이거.
그 형 방어구 다 내가 뽑아 주고.
야,
어, 뭐, 방어 먹었지. 마석 방어로 가야지.
누가
솔직히 그문이는 저 후기한테 한 십만 원 대형표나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?
방어
그래, 컴퓨터 하나 샀잖아요. 됐어.
아.
<laughs>
아니
그, 천팔백 원 더 줬어.
컴퓨터 사줬어.
아.
아 뭔 소리예요.
<laughs>
배송비가 오천 원이어서 더 나갔는데 지금.
아니, 후기 안 했으면 암포도 못 갔을 거 아니야.
야, 그래도
아 원래 딴 데서 껴주 껴주지도 않았어요.
아니, A, A랭에 있었던 거는 맞는데.
그러니까. 아니, 공, 공속 십사 퍼센트로 S를 따라오고 그랬잖아.
<laughs> 아니, A랭 다니다가 데리고 와주길래 감사합니다. 했죠.
이 정도면 저는 뭐 할 도리는 다 한 것 같아요.
하하.
아이, 감사합니다.
어.
예.
저 카톡
그냥 다 모았나?
네,
아이디 그 디코에 보냈어요?
내일 그거 가자. 맘스터치 하나 먹게, 점심
안녕하세요.
<laughs> 맘스터치.
때. <laughs>
아니 왜 갑자기 피자나라 치킨공주에서 맘스터치로 줄었어요?
안녕하세요.
왜?
어머니 집이야?
아니요. 지금 가게요.
어, 퇴근해, 퇴근해.
맘스터치.
여보세요?
어, 퇴근해.
야,
공오. 어, 공.
라크 없었죠 우리 아까.
저 못 봤어요.
와, 이 공 어떻게 바뀌, 이거?
어, 나도 없는 것 같은데. 대검? 물치 박아야지. 무슨 공이야.
아니, 어깨도 박아야 돼서.
야, 양손검.
어.
어깨 네 개면 되겠지.
탱커킹 울겠네.
카톡은 읽었는데 답 없어.
어.
빡, 빡쳤을 것 같은데.
탱커킹 아직 그 뭐 그 탱커킹님 아직 <laughs> 거 안 먹었 못 먹었어요?
예, 이따가 제가 열 시에 그 캐릭으로 돌 거예요.
아.
접속은 지금 해놨는데.
내려갈게. 더 내려와, 더 내려와.
아 근데 확실히 라면 먹고 들어가는 게 잘 나와.
잡죠?
음.
네, 일 번부터.
그 아이디를 빨리 알려줬으면 내가 여기 파티를 먼저 갔지, 수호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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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따지면
그게 아니었으면은.
네.
우리 복수는 라면으로 지금
어허, 겸손해야지. 또 놀리네. 어허.
라면 값으로 지금 금공이 먹겠네.
야, 그러면은 어제 검 먹고, 장검. 오늘 양손검 먹고.
아니 이게, 이게 두 개 먹었어.
야,
없는 것도 내가 뽑아줬잖아요.
지금 대기 한 삼백? 아, 오백 있을 것 같은데요?
이게 없는 거 아니야, 지금?
지금 덱이 있겠죠, 아홉 시라?
어?
한번 해봐, 한 명. 누구 대표로.
<laughs>
아, 내가 피부 캐릭.
예.
아, 씨, 깨졌다.
야.
일 번부터 뒤에.
야, 목소리, 목소리 뽑아.